네, 잘해봅시다. 똑같이 해, 똑같이 합시다. 똑같이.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계속 막을게요. 사십일 초에 오픈.
one.
숙주 안 되겠지? 나이스. 오케이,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템 다 챙겨주세요. 그리고 화살은 그냥 마음대로 쓰시면 돼요. 딱히 뭘 쓰는 구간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막 쓰세요. 그냥 제가 보기에 뭐 지금 뭐 나온 지 얼마든지 얼마 안 된 맵이라 뭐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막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쿨댐. 님들 빠지세요. 조금만, 조금씩 빠질게요. 조금씩 빠질게요. 오케이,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님들. 쭉 빠지세요. 쭉 빠지세요, 님들. 쭉, 쭉, 쭉. 쭉 빠지셔야 돼요. 빨리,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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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앞에 먼저 가신 분들 앞에 dragon 쏴요, dragon. 똑같이 막는 기준으로, 그러니까 가는 기준으로 오른쪽이 쉬운 길이에요. 막기도 쉽고. 오른쪽은 비중, 그냥 비율을 많이 투자 안 하셔도 돼요. 오케이, 다 뺄게요, 다 뺄게요. 그리고 먼저 가시는 분들은 엔피씨 잘 잡아주셔야 돼요. 뒤로 빠질게요. 근데 좀비 텔 있거든요. 거기서 더 막으면 안 돼. 그리고 거미 같은 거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엄청 아프거든요. 뒤에 사람들이 그냥 더 아픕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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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그리고 미라 같은 거 죽어도 한 일 초 동안 더 움직이니까 완전 그냥 어, 모여, 모여 없어질 때까지 계속 하세요. 계속, 계속, 계속. 오케이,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오른쪽 계신 분들 한 분 저기, 저기 핑 찍은데 저거 트리거 해주시고, 그거 도어기 하신 분들 엔피씨, 엔피씨부터 잡아요. 엔피씨. 그거 빨리 정리하세요. 많이 안 막아도 되니까 엔피씨 다 잡으러 가요, 엔피씨.
좀비, 좀비팀 다 오른쪽 왔음. 님들 좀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직은 여유 있어요. 이거 무조건 엔피씨부터 잡아주셔야 돼. 엔피씨 안 잡으면 그거 엄청 까다로워가지고. 진행되면, 진행되면 쭉 빠질게요.
쭉 빠져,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먼저 가신 분들은 그 막는 기준으로 그 왼쪽 길은 좀 가까우니까 왼쪽 길 커버하다가 오른쪽 이제 오른쪽 분들 다 오면 오른쪽 왼쪽 다 막을게요. 그리고
님들 여기 여기 좀비템 다 있어. 여기 좀비템 다 있어요. 여기.
괜찮 괜찮 괜찮. 오케이, 문 열렸어요. 문 열렸었고 뒤에 그 문 밖에 문 밖에 그거 있으니까 heal heal heal님 heal님 한번 돌려줄 수 있나? 문 앞에. 오케이, 나이스. 힐 받으시고 여기서 계속 막아요. 아까 전 길은 똑같답니다. 또 똑같아요. 길은 똑같아요. 여기서 계속 막을게요. 계속 막을게요. 계속 막을게요. 계속 막을게요. 계속 막을게요. 오케이, 사십 사십칠 초까지만 막고. 오케이, 지금 뺄게요. 빼, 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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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죠. 오른쪽 여기 핑 찍은 데, 핑 찍은 데까지 길이, 핑이 길이에요, 핑이. 그리고 먼저 사다리로 가시고, 먼저 가신 분들은 이거 거미, 거미부터, 거미부터, 거미부터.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 오른쪽으로 빠지시면 돼요. 오른쪽으로. 오른쪽 쉬운 길. 그리고 사다리로 가신 분들은 창문에서 계속 막아주세요. 창문에서. 창문으로 올 수 있는 길이 없거든요. 창문에서 계속 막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진행되면 쭉 빠질게요. 오케이. 왼쪽 분들 빠지시고, 창문 분들은 계속 막으시고, 오케이, 이제 창문분들도 빠지시고. 삼십오 초에 오픈이에요. 똑같이 삼십오 초에. 삼십오 초에 오픈이니까 사십오 초 때 뺍시다. 오케이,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문 뒤에서 진행 그냥 레버 눌렀다 표시 뜰 때까지 계속 막을 거예요, 우리. 여기서, 여기서 계속, 여기서 계속. 그리고 저희가 좀비, 저거 쇼컷인데, 저거는 좀비 쇼컷이에요. 우리 쇼컷이 아니에요. 님들 저기서 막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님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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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조금씩만, 조금만, 조금만, 완전 뒤로 빠지지 마시고, 조금만, 조금만 막으면서. 오, 아이스, 뭐야, 아이스 좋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 올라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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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죠. 그리고, 그, 보스가, 그, 엔피씨 소환하는데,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계속 막으세요. 여기서, 여기서 계속 막으세요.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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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입구 계속 막으세요. 사이드길 계속 봐주셔야 돼요. 사이드길 뚫, 뚫리면 좀, 아, 말, 말 좀 해주세요.
아페텔 아페텔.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저거, 저거, 용가리 브레스 맞으면 엄청 아픔. 용가리 브레스 맞으면 엄청 아픔.
신송님 거기 틀어 막으셔야 돼, 혼자. 신송님 쪽 틀어 막아주셔야 돼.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아직 비율 좋아요, 아직 좋아요, 아직 좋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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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더, 더. 오십 초에, 오십 초에 오픈, 오십 초에 오픈, 오십 초에 오픈. 오 초에 빠질 거예요, 오 초에 빠질 거예요. 오케이, 지금 빼요, 지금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전부 쭉 빼요. 아니, 지금 쭉 빼면 돼, 쭉 빼면 돼, 쭉 빼야 돼. 어차피 문은 안에 있는 사람이 열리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문에, 문에, 문에 붙어요, 문에 붙어요. 그리고 문에서 가지 마시고 문 앞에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으세요. 여기서 계속 막으세요. 여기서. 그리고 오른쪽 창문 있거든요. 여기, 여기도 혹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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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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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놈. 그러니까 여기서 오긴 오거든요. 봐주셔야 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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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위로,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님들. 위로 가는 거 아니에요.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님들. 쭉 빠져요, 쭉 빠져야 돼. 텔 있어요, 텔 있어요. 쭉 빠져요. 포탈로 들어가시고, 떨어지지 마시고, 바로 떨어지지 마시고, 여기쯤에서, 여기쯤에서, 최대한 여기쯤에서, 여기서, 여기 위에서 막아요. 위에서, 위에서 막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몇 명만 떨어지세요. 몇 명만. 한 열 명만, 열 명만. 열 명만 떨어지시고, 진행 가져주셔야 되고, 열 명, 다 위에서 막아요. 위에서, 위에서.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제 다 떨어져요. 이제 다 떨어져요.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떨어지시고, 쭉 빠지시고, 쭉 빠지시고, 쭉 빠지시고. 몹 잡으셔야 돼. 몹 잡으셔야 돼. 몹 계속 나와요. 이걸, 그리고 이거 운석 떨어지니까 벽에 붙으셔야 돼. 진행하고, 운석에 이제 운석 떨어지거든요? 여기만 막으면 돼. 여기만 막으면 돼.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센터에 약간 사이드에서 막아요. 사이드에서 막아요. 사이드, 사이드. 이 문만 열리면 완전 막을 수 있어요. 우리 비율 좋아서. 근데 그 님들 제가 그 연구할 때 그 파티클이 없어가지고 보스 패턴 확실히 잘 모르거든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여기서. 대각만 알아가지고 힐, 힐 한번 돌릴 수 있나? 시, 이거 문 닫히면 힐 한번 돌리고 가죠. 힐 한번 센터로, 센터로, 센터로. 아, 여기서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 데서 힐 한번 돌리고 갈게요. 그 보스가 센터에서 나오니까 힐 받으세요. 센터에서. 그리고 다 이제 흩어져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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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스 패턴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 그래비티 있으니까 붙지 마시고, 그리고 벽에 붙는 패턴이랑 벽에서 나오는 패턴 있거든요. 그, 그거 일단은 제가 보고 바로 말씀해 드릴 테니까 연습해보죠, 같이. 일단 계속, 일단 보스한테 붙지는 마세요. 그래비티 패턴이 있으니까. 그래비티 패턴은 일단 걸리면 죽어요.
그래비티 보스한테 끌리는 게 아니라 맵 중앙으로 끌려요.
위 drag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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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n한테 티티, 티티, 티티. 뭐 보스 쏘세요, 계속 보스 쏘세요. 아, 근데 이거 원투 안에 계속, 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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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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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바닥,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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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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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거, 이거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핑 쪽으로. 이거 양쪽 그, 님들 이거 양쪽은 좀비 길이거든요. 벽이 딱 붙으세요. 벽이 딱 붙으세요. 벽이 딱 붙으세요. 그냥 이거 양쪽으로, 양쪽 막아주세요. 양쪽, 양쪽 길이에요. 좀비 길이에요. 좀비 길, 좀비 길.
근데 왔던 길도 좀비.
오른쪽 조심, 오른쪽.
아이스, 그냥 아이스 쭉 빼요. 그냥 다 빼요. 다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님들 쭉 빼요. 님들 쭉 빼야 돼요. 쭉 빼야 돼요. 그리고 여기 문 뒤에 엔피씨 있어요. 엔피씨. 엔피씨 있어요. 엔피씨, 엔피씨. 엔피씨 잡으셔야 돼요. 힐 계속 돌려주시고, 힐 한번 돌려주세요. 도어기 하는 데서. 오케이? 계속, 오케이, 막으시는 분들 조금만 뺄게요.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천천히 빼면서 완전 빼지 마시고. 엔피씨 잡으세요. 엔피씨. 엔피씨 한 명 트리거 해주시고, 엔피씨. 엔피씨 좀 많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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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님들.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이거 원. 오케이. 십오 초 오픈, 십오 초 오픈 계속 막아요. 십오 초 오픈이에요. 계속 막아요. 계속, 계속. 십오 초 오픈이에요. 아, 십오 초 더 남았어요. 십오 초 더 남았어요. 십오 초 더 남았어요. 님들 계속 막아야 돼요. 십 초 남았어요. 십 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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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막으면 좀 편해요, 님들. 더 앞으로 와서, 앞으로 와서, 앞으로 와서, 앞으로 와서. 바로 뒤로 빠지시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쭉쭉쭉쭉 뒤로 쭉 빠져요. 뒤로 쭉 빠지고. 핑 쪽으로. 엔피씨, 엔피씨, 엔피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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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막아요. 여기서. 쭉 빠지시고. 거의 다 왔음. 거의 다 왔음. 올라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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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님들 올라가죠, 올라가죠.
싹 가능.
조금씩 천천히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고폭 좀 던져봐요. 님들 고초, 고폭, 고폭, 고폭. 좀 진행 좀. 아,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계속 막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계속 막아야 돼요. 오케이, 십오 초, 십오 초. 님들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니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빼로, 빼로, 빼로.
그리고 님들 그 프레데터에 그 에일리언 나온, 그 에일리언 나오면서 에일리언 쏘면서 약간 뒤로 빠지는 그거 알죠? 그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약간 앞에서 막아주셔야 돼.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계속 막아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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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막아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 여기 좀비 텔 있거든요. 여기 좀비 텔 있거든요. 계속 막으면 돼. 핑에 좀비 텔 있어요. 핑에. 네. 여기 여기 하늘에서 dragon 나오는데 그래서 오기 님들 조금만 빠져봐요. 한 두 번까지만. 여기 쭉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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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 보시면 저기 불 들어온 데 있죠. 불 들어온 데. 불 들어온 데, 불 들어온 데 나오, 보스 나오거든요. 보스 보여요? 보스 보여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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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직 쏘지 마요. 아직 쏘지 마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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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하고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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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리바이 리바이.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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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나이스, 나이스, 막아요, 막아, 막아요. 좀비 막아, 좀비 막아, 좀비 막아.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좀비 막아, 좀비 막아, 좀비 막아. 저, 제자리에 고포, 자리, 저, 제자리에 고포, 제자리에 고포. 힐 돌리고, 힐 돌리고. Electro, electro, electro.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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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나이스!
Easy win!
와, 원투만 깨네, 이거.